자, 첫 번째 후원자 이벤트 당첨되신 우리 사왕님이십니다. 게임을 진짜 열심히 하셨어. 봐봐, 왼쪽에 보였죠 방금 부캐 꽉 찬 거. 일단 뭐 부캐는 기본이고 과금을 얼마 안 하셨는데도 진짜 이것저것 다 안 한 거 없이 다 했거든. 이분이 제가 알기로 한 십만 원 정도 과금을 하셨어요. 봐봐, 패스도 어 그래도 이거 구매하셨네? 원래 이거 안 하셨었는데. 그래서 내가 이건가 사드리려고 했었거든. 이거라도 사드리면 되겠다. 시공의 지배자. 그래도 나름 이것저것 다 채우려고 노력을 하셨어. 그래서 내가 이거를 보면서 아, 진짜 열심히 하셨다. 뭔가 이거는 진짜 뭐 해주고 싶다. 약간 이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거든. 봐봐, 이분 그것도 아니야. 이게 라인이면은 또 가능하거든요. 근데 라인도 아니셔. 이분은 그냥 중립 길드에서 게임하시는 분 같습니다. 로또 길드인데 지금 라인이 초월 아니면 하시는 것 같거든. 야, 게임 이렇게 해야 돼. 어? 패키지를 구매를 해드려야 되는데 어떤 걸 사드려야 되려나? 이제 과금을 많이 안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이런 패키지들이 다 안 사져 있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스텝업 패키지가 제일 나을 것 같거든? 초반에 야또님께 맡기고 나서 오브에서 지팡이로 바꿨는데 에픽 선택권을 제가 미리 오브로 선택해놨어가지고, 아 아니 이분이 지금 문제가 지팡이 게 없다. 지금 지팡이인데 에픽 코스튬이 필요하기는 하네. 코스튬 삼 단계까지 일단 뽑기를 해보자. 어 그게 제일 맞겠다. 어차피 루키펠 삼 단계까지는 무조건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단계까지 샀어. 자, 일단 이걸 먼저 뽑아보고 판단을 하자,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는 에픽 지팡이를 뽑냐가 이제 제일 중요하긴 한데, 자, 위대한 코스튬에서 금빛 한 네 번만 나오자. 갑시다. 자, 일단 첫 번째 거 꽝이고요. 갑시다. 가자. 뽑아보자, 오늘. 아, 진짜 열심히 하신 분이야. 아, 줘도 된다니까, 진짜. 어? 자, 두 번째도 꽝이고요. 이어서 세 번째. 어? 아니, 오히려 좋아. 몇 개 나왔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게 나왔냐가 중요한 거야. 자, 이제 결제로, 어, 결제로 나온 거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꽝이고요. 아니야, 이러다 한 번에 나와. 그렇지. 이거야. 자, 가보자, 가보자. 자, 하나 더 안 되나? 까비. 자, 여기서 에픽 지팡이가 나온다면 쓰리, 투, 원. 지팡이. 어? 야, 이거 뭐야? 지팡이 아니야? 살바토르? 야, 그래도 에픽 나이스! 이거지. 어? 이렇게 가져가야지. 그게 맞지. 아, 축하드립니다. 야, 그래도 살바토르. 이거 뭐지? 지팡이 아니야? 아, 아쉽게 오브네요. 어, 오브 하급이긴 한데 그래도 나온 게 어디야, 여러분들. 이런 게 뭔가 풀을 넓혀간다는 게 중요한 거지. 어, 그래도 나이스입니다. 좋아, 좋아. 그래도 에픽 하나 뽑았다잉. 너무 축하드리고요. 아, 또 고양이니 좋아하시네. 아, 너무 기분 좋네요. 이어서 가보자. 어, 아, 진짜 유니크 나올 수도 있어. 몰라, 몰라, 몰라.
아니 이십 몇 개 깠는데 하나 나온다고? 일단 에픽이 나와서 아 그래도 그렇긴 한데. 어 그렇지. 왔어. 나왔어. 나왔어. 자, 큰 거 온다. 집중해, 집중. 자, 자리 좋아요. 센터. 쓰리, 투, 원. 유니크. 까비. 오, 아모스. 그렇지. 컬렉 너무 좋구요. 자, 하나만 더 나와보자. 진짜 컬렉 하나만 더 나오면 딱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하나만 더. 아, 끝났다 씨. 자, 오케이. 합성가자. 장판만. 진짜 장판만. 최소 다섯 개 이상. 다섯 개 이상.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여기서 컬렉 세 개 이상만 나오면 진짜 완벽해. 심사숙고해서. 여기. 여기 할 것처럼 하다 여기. 아, 진짜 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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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잠깐만. 아니 괜찮아. 세 개 남았지만 이 세 개가 다 컬렉일 수도 있어. 여기. 그렇지. 아젤로스 좋아요. 아젤로스 너무 좋구요. 욕심 안 내고 하나만 더 컬렉 나와라. 여기. 그렇지. 조금만 욕심 내볼까요? 하나만 더 나와준다면 진짜 너무 베스트일 것 같은데. 쓰리, 투, 원. 장판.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야, 이거 젤로스 엄청 좋은데? 아니 기대되는데 이거? 마법 피해 감소, 마법 회피 좋구요. 마법 회피 좋구요. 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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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거리면 어 좋구요. 어, 마법 공격력 좋구요. 기타 이상 좋구요. 어, 근거리 회피 좋구요. 자, 확률이 이십팔 점 삼삼 퍼센트. 근데 사실 저였으면 이거 두 개 빼버리고 그냥 희귀 컬렉 노렸을 것 같긴 한데 이분은 일단 에픽 지팡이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여섯 개 놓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나올 것 같아. 어제 그렇게 놓쳤는데 오늘은 잡겠지. 슛. 그렇지! 어우 씨, 진짜 잡을 각이었는데. 와, 아니 진짜 잡을 각이었는데 너무 아쉽다. 아, 카메라 각은 완전 잡을 각이었는데 아, 그걸 놓치냐. 자, 아쉽지만 여기서 그래도 컬렉이 나온다면 나쁘지 않아. 쓰리, 투, 원, 컬렉. 그렇지! 이러면 나쁘지 않아 진짜로. 어, 속박 내성 좋구요. 에이치피 회복 좋구요. 속박 적중 좋구요. 명중십 좋구요. 근거리 회피 좋구요. 아이 좋아. 이 정도면 너무 너무 나이스지 진짜. 일단 만 칠천 다이아가 남았는데 좀 고민되실 거야. 왜냐면은 살바토르가 안 좋은 애가 아니에요. 얘가 엠피 회복이 있어서 스킬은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편이긴 하거든요. 아니 우리 본준이 어떻게 하실래요? 어, 한번 돌려보실래요? 아니면 그냥 쓰실래요? 지금 다이아는 만 칠천 다이아 있거든요? 민심을 따르겠다고. <laughs> 오케이. 그래, 한번 돌려봐. 오늘 잘 떴잖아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지팡이 제발. 어? 어, 거둔 나이스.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아니 이러면 너무 베스트지. 최상의 결과가 나온 것 같아 진짜. 아니 고양이님 진짜 게임 열심히 하시는데 오래오래 같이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분 이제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당첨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방 이름은 야또 이벤트 방 어, 일사사삼이고요. 비밀번호는 일공이오입니다. 일공이오 들어오시면 돼요. 지금부터 말씀드렸어요. 서버명하고 캐릭명을 써서 오셔야 돼. 만약에 그렇게 안 들어오신 분들은 어, 죄송하지만 다른 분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후원 등록이 안 돼 있으신 분도 죄송하지만 다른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택배 상자를 든 내 옷 당신, 당신 안 돼. <laughs> 어, 빨리 바꾸든가 하세요. 이벤트도 좋은데. 자, 오십 명 벌써 꽉 찼고요. 자, 뽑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꽝이 당첨이야. 슛! 어, 쾌남님? 아니 왜 이렇게 나와 자꾸? 아, 카톡으로 봐야 돼요. 잠깐만. 자, 올려주셨네. 어, 런던 프레이 일님 축하드리고요. 여기로 카톡 주세요. 어. 자, 접속을 했고요. 드디어 두 번째 당첨자 런던님 계정에 접속을 했습니다. 자, 일단 좀 봐드리고 뭐가 부족한지 한번 볼게요. 레벨은 육십이. 야, 이게 지팡이가 대세긴 한가 보다. 다 지팡이네 그냥. 음. 자, 코스튬부터 보겠습니다. 살바토르하고 검은 두건을 쓰고 계신데 이게 엠피 회복 때문에 살바토르를 쓰면서 어, 스킬을 검은 대검을 쓰시는 것 같아요. 어, 맞네. 마인드 프레이 쓰고 계시네. 어, 잘하고 계시네. 야, 그래도 뽑기를 아까 그분보다는 많이 했어요. 근데 조금 더 하면 좋긴 하겠다. 한 오분의 삼 정도 채우신 것 같습니다. 자, 페어리도 오, 세 마리, 에픽 세 마리에다가 희귀는 풀 컬렉. 이 정도 되면은 굳이 페어리는 건들 필요가 없다. 어, 패스는 당연히 구매를 하셨고요. 자, 일단 step up 패키지는 구매를 안 하셨고 월간 패키지도 구매를 안 하셨어. 컬렉션은 이십삼 퍼센트. 안 돼 있는 게 좀 많기는 한데 아예 안 돼 있는 건 아니기는 해. 그리고 지팡이라서 직접 컬렉션을 캘 수가 있다. 그래서 굳이 컬렉션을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된다. 이러면은 결국에 또 이제 파란색 컬렉 채워주기 게임이 되겠는데? 자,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뽑기권이 맞거든? 루키펠 삼 단계까지 구매하고 이분도 마찬가지로 월간 정도 하나 사드리는 게 어떨까? 이게 약간 국룰이 돼버리네? 그러니까 뽑기가 맞기는 한데 일단은 코스튬 뽑기를 해야 되잖아. 그게 맞잖아. 그러니까 삼 단계까지 구매를 할게요. 이거 삼 단계까지 구매하고 나머지 십만 원을 어떻게 쓸지 좀 생각을 해보자. 이거 월간 코스튬이랑 이거 사자. 자, 뽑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열여덟 장이고요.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까비. 이분도 파란 색깔이 없는 게 많아서 컬렉 좀 많이 깔렸으면 좋겠다.
슛! 어어어? 잠깐만요. 이게 아닌데? 어? 열한 번째죠 지금. 열한 번째째 아무것도 안 나온 거 아니야? 자, 열세 번째. 와, 드디어 나왔다. 자, 큰 거 올려고 어 그랬나 봅니다. 아, 여기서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다. 아, 나도 그래야 보람이 있지. 나도 나름 좋은 일 하는 건데 이게 지금 어? 아무것도 안 나와버리면 나도 허무하고. 진짜 운영자님 센스가 있다면 이런 데 살짝 리모컨 눌러가지고 진짜 한번 해주면 진짜 좋을 텐데. 갑니다. 쓰리, 투, 원. 진짜 오래 기다렸어. 가자! 그렇지! 뭐야? 아... 야, 그래도 에픽은 좋긴 한데 블루 사티러스도 나쁘진 않아요. 어, 나중에 이제 지팡이 하고 계시니까 오브로 같이 이제 듀얼 클래스 할 때, 어, 그때 괜찮지. 이게 또 블루 사티러스 스킬이 이게 단일 스킬 치고 괜찮아가지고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자, 또 제가 또 합성 전문이거든요. 합성 전문 유튜버라서 야무지게 또 뽑아드릴게요. 야무지게. 자, 총 십일 회. 여기서 다섯 개 이상 뜨면 초대박이고, 어, 네 개 이상 뜨면 이제 평타, 세 개 뜨면은 조금 망한 거긴 한데 갑시다. 다섯 개. 제발 다섯 개. 다섯 개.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자, 이제 여기서 컬렉션 세 개만. 어, 욕심 안 내고 딱 세 개만. 아니, 뽑기에서 잘 안 나왔으니까 어, 에픽이 나오긴 했지만. 자, 여기. 그렇지? 여기. 아, 까비. 여기. 아, 바로. 아, 씨. 아, 두 개 나쁘지 않다, 근데 그래도. 어? 두 개면 괜찮은데? 좋구요. 신성 피해 감소 좋고요. 마법 명중 너무 좋고요. 원거리 공격력 조금 그렇고요. 어? 아, 근데 컬렉이 왜 세 개밖에 안 돼? 방금 두 개 뽑은 거 아니야? 조금 애매한 거 위주로 뽑았나 보다. 얘들 컬렉 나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제 이어서 어, 한 번밖에 안 되네. 여기서 나와버려. 슛! 잡아! 그렇지! 자, 여기서도 컬렉션 하나. 어떤데, 컬렉션? 쓰리, 투, 원, 컬렉. 그렇지! 이거야. 보스 공격력 십 좋구요. 기타 상태 이상 적중 좋구요. 치명타 피해 감소 너무 좋구요. 기가 막히게 잡았다. 어, 희귀가 한번 가능하네? 어, 희귀까지 한번 가보죠. 이십팔 퍼센트인데 잡아. 아, 까비. 어? 잠깐만, 여기서 컬렉션이? 슛? 아씨, 까비. 자, 그래도 뭐 잘 나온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어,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자, 런던님 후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앞으로도 재밌는 방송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당첨자 우리 화랑님이십니다. 과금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패키지가 없을 수도 있겠다. 그러네. 혹시 원하시는 패키지가 있으실까요? 월간 코스튬 안 사시긴 했네? 코스튬 한번 볼까? 그래도 에픽이 별로 없으시다. 희귀도 좀 많이 비시고 페어리는 에픽 세 개. 이러면은 잠깐 약간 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해보는데, 그냥 월간 코스튬을 두 번 조져버리는 게 어떤지. 두 번 조져가지고 뽑기권 네 개에다가 이만 팔천 다이아를 전부 다 뽑기로 쓰는 거야 그냥. 그 다음에 이 마일리지 참 강화 주문서를 사서 여기까지 올려보는 거지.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어차피 컬렉션은 봐봐, 엄청 많이 하셨잖아. 더 이상 건들 게 없어 이런 분들은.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월간 코스튬 패키지 두 개를 구매를 했고요. 자, 오늘 마지막 분이거든요. 어, 야무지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많이 기다린 만큼 좀 잘 뽑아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만 육천 다이아 있으니까 만 육천 다이아 남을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세 번째 갑니다. 여덟 개밖에 안 돼서 좀 빨리 나와주면 좋겠는데. 그렇지, 이거야. 어, 이걸 원했어. 자, 큰 거 온다. 아, 이럴 때 살짝 두 개씩 나와주는 거 나쁘지 않은데. 아쉽고요. 자, 갑니다. 자, 모험가 에크네 나쁘지 않고요. 슛! 그렇지, 이거야. 어? 이 자리? 유, 유니크의 자리 아닌가요? 이 자리? 유니크. 아, 샤머. <laughs> 일단은 여덟 개밖에 안 돼가지고, 아니 이십만 원 패키지를 샀는데 여덟 개는 아니지. 만 육천 다이아니까 몇 번 뽑을 수 있는 거지? 한 여덟 번 정도 뽑을 수 있는 건가? 자, 갑시다. 여기서 유니크 하나 나오면 평생 팬! 평생 팬 하나 생기는 거다! 한 번만. 진짜. 유니크 하나만. 아니 오늘 그래도 육십만 원 썼어요. 지금. 아, 까비. 아, <laughs> 네, 이게 사실 이 확률이 맞기는 해. 어, 원래 이게 좀 나오기가 쉽지는 않아. 아, 그래도 맡겨주셨는데 좀 아쉽네. 잠깐만. 희귀가, 아니, 많이 없으신데. 아니, 많이 없는데 어떻게 컬렉이 하나가 안 나오냐? 아니, 합성으로 뽑아보자, 진짜. 아, 한 세 개는 뽑을 것 같은데? 합성 전문이니까 또. 자, 십일에.
오, 딱 네 개 나왔네. 와, 근데 위에서 세 개 나와가지고 씨, 개 많이 나온 줄. 자, 어디에 컬렉이 숨어있냐. 여기. 어. 그렇지. 오케이. 어, 두 개면 나쁘지 않아, 근데 사실. 자, 여기서 하나 더 뽑아주고요. 오케이. 이거지. 자, 여기서 컬렉이 나와준다면 nice. Nice, nice, nice. 이거야. 자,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렇게 하고 여기서 에픽까지 나온다면 진짜 완벽한데, 와, 뭐야, 컬렉 몇 개가 올라가는 거야. 확실히 이게 과금이 많이 들어간 캐릭터는 다르다. 아니, 컬렉이 미쳤어. 계속 올라가는데요? 아니, 안, 안 멈춰. 그냥 계속 올라가. 와, 몇 개가 올라간 거야? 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에픽까지 뽑아본다면? 그렇지. 와, 씨. 이거지. 아니, 그러면 오늘 제가 뽑아드린, 아, 뽑아드린 분들 전부 다 에픽 하나씩 가져갔다. 이러, 이거지. 어, 이렇게 해야지 이벤트 할 맛도 나지. 아, 이러니까 고생할 맛 난다, 진짜. 자, 좋습니다. 뭔데, 뭔데? 어? 스벤? 스벤도 컬렉 나쁘지 않은데? 스벤 컬렉 나쁘지 않아. 자, 이제 여기서 마일리지까지 들어가서 참 강화 주문서 열두 개 조져보자. 이것까지 올려드리자. 열두 장이면은 거의 일 아니면은 두 개는 좀 힘들 것 같고 거의 하나 올릴 거거든? 어. 가겠습니다. 자, 두 개 오르면 좋겠다. 딱 두 개 올리고 끝내고 마무리하자. 자, 한 번만. 한 번만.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아, 아, 해피엔딩이 쉽지가 않네. 자, 이렇게 해서 참도 하나 올려드렸고, 그래도 에픽도 하나 뽑아드렸고, 컬렉도 한 세 개 정도 어, 채워드린 것 같네요. 나쁘지 않았다. 그래도 이십만 원씩 이제 해드렸는데 전부 다 에픽을 뽑아가셔가지고 결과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자, 다들 오늘 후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당첨 안 되신 분들도 아쉽겠지만 또 제가 이렇게 또 주기적으로 컨텐츠 해볼 생각이니까 다들 많이들 참여해주시고 현질들 많이 하세요. 돈 많이 들어와야지 이벤트 많이 할 수 있어요. 네. 자, 감사합니다. 나가보도록 할게요.